상품 정보 이제 표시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상품 등록하는 걸 어떻게 하냐, 이거는 이제 사실 스킨 가이드가 아니라 카페이십사 가이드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의 가이드랑은 좀 방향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 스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상품 등록은 그냥 상품 등록을 누르시면 되고, 뭐 일반 등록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을 누르셔서 기존에 샘플 사이트를 구성하셨다면 기존 상품 무조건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걸 누르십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올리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가이드를 시작해보면 이미지를 올리실 때 이미지 정보 먼저 누릅니다. 사이즈 변경하시고 이렇게 천삼백으로 다 맞춰 놓습니다. 이렇게 해야 고화질의 이미지를 쓰실 수 있고, 처음에 미리 올려버리셨다 라고 하면은 다시 올리셔야 됩니다. 왜냐면 처음에 오백 몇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서야 천삼백 바꾸고 새로 올린다고 한들 전에 있던 이미지들은 다 저화질의 이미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천삼백 하시면 되고, 높이는 그냥 영을 쓴 게 아니라 사실 다 지운 겁니다. 높이는 비율에 맞게 알아서 수정되게끔 이렇게 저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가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용도냐면, 상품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이 밑에 이미지부터가 바로 추가 이미지입니다. 딱 여기까지 나왔죠. 그럼 요거는 이제 썸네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효과를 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두 번째 요 이미지를 바꾸시면 돼요. 개별 이미지 누르시고 이거 변경하시면 이렇게 호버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품 들어갔을 때 인포메이션, 사이즈, shipping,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세 이용 안내 부분에서 상품 결제 안내 부분에다가 저희가 인포메이션을 쓸 수 있고요. 사이즈 가이드 같은 경우는 사이즈 가이드라는 제작 정보 쪽에 있는 이 부분에 직접 등록하셔서 넣으시면 되고, 배송 같은 경우는 상품 배송 안내에 직접 등록하시면 이 상품만 배송 정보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누르시고 여기서 정보 바꾸시고 저장하시면은 전체 제품이 다 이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상품을 볼 때 노출 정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품명과 가격, 뭐 할인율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쇼핑몰 설정 부분에서 상품 설정, 상품 정보 표시 설정에 이제 요렇게 세팅을 해주셔야 노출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할인율을 진행한다는 거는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판매가와 할인 판매가가 필요합니다. 사이즈 같은 것도 이렇게 수정을 하실 수 있고요. 검정색으로. 그리고 할인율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밑에 영상에 또 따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랑 목록이랑 상세가 잘 맞춰지셔야 저희 기본 샘플 사이트처럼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노출 정보가 몇 개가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눌렀을 때 이렇게 서브 카테고리가 노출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관리자 페이지에서 상품 설정에 편의 기능 설정에서 분류 리스트를 사용함으로 해놓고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상품 메인에 노출하거나 리스트의 부분에서 노출하는 거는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상세 이미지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시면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여기 부분에 노출되실 거고요. 모바일이라고 하면은 여기 부분에서 노출되실 겁니다. shipping 밑에 리뷰 위에 부분부터 노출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세 이미지도 넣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